안녕하세요. 딸기맨 유튜브의 딸기맨이에요. 오늘 제가 이딴 걸 만들었습니다. 한번 보실래요? 어? 어? 다시 만들어. 내가 강화시켜. 이상한 걸 만드는 중. 내가 이딴 걸 만들었습니다. 보시죠. 가자! 오, 가자. 얘가 가질 않아. 아, 나 진짜. 아니, 얼마나 이렇게 노가다라는 소리야, 이거. 아니, 어떡하는 소리야, 이건 도대체. 가자. 이딴 거 나왔네. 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어? 잠깐만, 얘, 오, 야. 지금 빠질 것 같은데? 왜? 빠지진 않겠지. 야, 끝이 없다. 어? 얘 왜 이래? 아니, 뭔데? 야, 박살 낸다. 어? 야, 일단 얘가 부수고 어떻게든 나가야 할 건데, 나가질 않네? 가자. 오, 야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 얘 왜 이랬어? 마칠게요.